안녕하세요. Foreigner를 위한 한국어 So Easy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한국어 배우기 어때요? 외국인 친구들, 우리 한국어 배우기 쉽지요? 어려워요? 아, 어렵지만 쉽게 잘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에는 어, 가족 소개했어요. 시댁 가족. 오늘은 소개할 건데요. 먼저 지난주에 우리가 어, 친정가족을 잠깐 소개했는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친정가족 한번 다시 한번 소개해 볼까요? 할머니, 할아버지로부터 어, 밑에 내려오면 아버지가 있어요. 또 어머니가 있어요. 그 밑에는 또 오빠, 언니, 나, 남동생, 여동생 이렇게 알아보았는데 여러분 어, 친정가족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으면 한국어 So Easy 팔 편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요, 어, 우리 한국인도 어려운 족보 <laughs> 시댁가족입니다. 시댁가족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한번 배워보실까요? 한국어 So Easy. 자, 시할머니가 있어요. 시할머니는 남편의 할머니예요. 또 시할아버지가 있어요. 시할아버지는 남편의 할아버지. 어머나, 또 시어머니가 있어요. 시어머니는 남편의 어머니예요. 시아버지는 남편의 아버지예요. 어머, 더 어려운 말이 있어요. 시아주버니는 남편의 형이에요. 또 손이 시누이는 남편보다 나이가 더 많은 누나예요. 자, 여기 가운데 남편이 있어요. 그리고 남편보다 나이가 작은 여동생은 손 아래 시누이라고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또 남편의 남동생은 시동생. 여러분 어때요? <laughs> 여기 있는데 어렵죠? 어려워요? 그리고 어, 남편의 어, 아내. 아내는 손이 동서예요. 손이 동서. 또 어, 시누이의 남편은 손이 시매부. 우와, 이건 진짜 외국인들이 배우기에는 한쏘이가 <laughs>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시댁 가족에 대해서만큼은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여기 나, 나, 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손 아래 시누이의 남편은 시매부라는데 어려워요. 이 부분은 제가 foreigner를 위한 한쏘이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어려워서 이 호칭 관계는 우리 국내에 있는 우리가 먼저 배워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손 아래 동서 이렇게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쉽지 않죠? <laughs> 한국어 so easy 이 부분만큼은 어, 잘하는 분들 있을 거예요. 외국인 중에도. 그런데 너무 헷갈려요. 그쵸? 자, 다시 한번 또 볼까요? 뒤에.
어, 가리킬 때와 부를 때 호칭이 달라요. 가리킬 때는 주로 다른 사람한테 소개할 때하고 부를 때는 내가 부를 때, 나를 기준으로 해서 부를 때를 말해요. 시할머니는 할머님, 뭐 요즘은 할머니 이렇게 하지요. 시어머니는 어머님, 어, 어머니 이렇게 많이 하지요. 손이 동서는 형님. 그런데 요즘은 어, 어떤 가정에는 손이 형님이 나이가 더 적을 수도 있는데, 아, 그거 좀 어떻게 바꾸는 것 같은지 모르겠는데 아직까지는 손위는 어, 서열상, 족보상으로는 형님입니다. 또 손이 시누이에게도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그 대신 손 아래 시누이한테는 아가씨 이렇게 많이 불러요. 또 어, 손 아래 동서에게는 그냥 동서, 손이 동서에게는 형님 이렇게 불러요. 자, 이건 남녀 공용이에요. 또 시할아버지는 할아버님. 근데 요즘에 할아버지 많이 그렇게 불러요. 시아버지, 아버님. 또 시아주버니는 어, 형, 형의 형, 형의 형을 시아주버니라 불러요. 그러니까 부를 때는 시, 아주버님 그렇게 부르는데 가르칠 때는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할 때는 어, 우리 시아주버니예요 이렇게 말해요. 좀 말이 어렵죠? 또 손이 시매부는 아주버님, 서방님 이렇게 하는데 요 칭은 조금 서방님 요 칭은 시동생한테도 서방님을 하는데 조금 아이러니합니다. 우리나라 호칭이지만. 또 손 아래 시매부, 손 아래 시누이의 남편을 시매부 이렇게 하고 서방님 요것도 조금 그렇습니다. 호칭이. 아, 외국인들한테 이거 헷갈리겠어요. 말 자체도 어려운데. 또 어, 시동생은 도련님, 서방님 요 말은 많이 해요. 그런데 이렇게 시매부나 어, 손아래 시매부들, 손이 손아래는 좀 요 호칭들이 어렵습니다. 우리 한국인들도 이 호칭에 대해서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쵸? 아우, 한국어 so easy 해야 되는데 요 부분만큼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러면 여기 시댁 가족을 어, 다른 사람한테 소개할 때 어떻게 하죠? 기억나십니까? 다른 사람한테 소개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 자, 남편의 형은 시아주버니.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남편의 형은 시아주버니. 남편의 여동생은 손 아래 시누이. 남편의 어머니는 그냥 시어머니 하면 되지요. 남편의 할머니도 시할머니. 남편의 남동생은 시동생. 아, 남편의 형의 부인은 손이 동서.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요 앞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 호칭이 있어요. 쉽지 않죠?
어머, 이 부분은 정말 foreigner를 위한 한국어 so easy라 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 외국인 친구들 한국에는 이런 어, 서열 족보, 어, 가족 호칭이 있어요. 이 가족 호칭이라고 하는 것이 좀 맞습니다. 이렇게 음, 잘못하면 서열 따질 수도 있는데 아, 조금 어렵지요, 외국인 친구들. 자, 이번에는 어, 나, 여기서는 시댁 가족을 다른 사람한테 소개시킬 때 있고 내가 부를 때, 나를 기준으로 해서 부를 때는 여기 보면 어, 남편의 아버지한테는 아버님 이렇게 부릅니다. 그러면 남편의 형의 부인은 어떻게 부르어? 형님 그렇게 부른다 했죠. 또 남편의 여동생은 아가씨 이렇게 불러요. 남편의 형은 아주버님. 어, 호칭 어려워요. <laughs> 남편의 어머니는 그대로 어머님, 어머니 이렇게 부르면 돼서 남편의 어, 남동생은 도련님, 서방님, 주로 도련님은 미혼. 결혼했을 때는 서방님 이렇게 부르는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아, 우리 호칭이 좀 어렵죠. 다시 한번 볼까요? 여기 보면 아, 한번 앞면 볼게요. 아, 여기 호칭들이 아, 다른 사람한테 소개할 때 호칭, 그리고 부르, 내가 부를 때 호칭, 이런 호칭들이 있는데 아, 쉽지 않아요. 그쵸? 여기 한번 여기 어, 우리 외국인 친구들이 보신다면 요 부분 요 표를 피피티 잘 보시고 읽는 연습 먼저 하세요. 읽는 연습 먼저 하시면 또 이렇게 조금씩 어, 계속 반복 학습을 하면 조금 한국어가 쉬워질 거예요. 좀 어렵죠? 오늘은 제가 foreigner를 위한 한국어 so easy가 아니라 조금 어려워요. 여러분 그래도 한국어 so easy. 여러분 한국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